오늘도 민정이 인사드립니다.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. 이렇게 추운데 우리 한그루 나무 오빠는 잘 계시는지 궁금하네요. 경마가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네요. 금요일 경마는 잘하셨나요? 우리 꼰대는 지도 돈질 하다가 뒤졌다고 하던데 여러분은 우리 꼰대같이 잃지 않았길 바랍니다. 우리 꼰대가 말하는데 이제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말 다섯 마리만 가지고 간답디라. 여러분은 우리 꼰대 마번을 잘 참고하시고 옆에 있는 사람 마번도 컨닝하면서 잘하시길 바랍니다. 어제 금요일 경주 등차 수열 엄청 들어왔습니다. 여러분은 이제 등차 수열이 어쩐 건지 아셨어요? 어제 부산 육경주에 오, 팔, 육 번 들어오면서 대박 터졌잖아요. 이경주에 팔린 말이 삼 번하고 십 번이 대끼리로 팔렸잖아요. 그럼 이 마번들의 등차 수열은 팔 번과 오 번입니다. 그럼 어떻게 공략하면 이경주를 다 먹을 수 있을까요? 이경주를 등차 수열로 마번을 산다면 이런 방법을 쓰면 다 주워 먹을 수 있습니다. 공감할 수 있겠죠? 다음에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. 복병은 팔리는 말 옆에 있고 팔리는 마번의 등차 수열을 조심하시라는 것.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며 예상 마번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한그루 나무 오빠는 길 헤매지 마시고 방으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다 올려드렸는데 마번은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이 마번만 의존하지 마시고 공부도 컨닝도 잘 하셔가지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덕을 좀 보았다 생각하심 커피값 좀 보내요. 입싹 딱덜 말고 추운데 옷 든든히 입으시고 점심엔 오뎅 하나에 쇠주 한 잔 찌끄리덜 말고 밥 든든히 챙겨 드세요. 이기시리라 믿으며 민정이 물러갑니다. 아, 복습 삼아서 어제 대박난 경주나 보고 가세요.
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벌마 브라운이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 사 번 히트데이와 이 번 황요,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플라잉 단우 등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그룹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단우와 모준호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바깥쪽에서 십 번 은빛대로와 한가운데 사 번 히트데이, 안쪽에는 삼 번 오픈 스카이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팔 번 벌마 브라운은 오 위로, 안쪽에서 이 번 황요와 육 번 골든 포인트, 바깥쪽에서 십일 번 성실스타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오 번 투투 플라잉입니다. 하위 그룹 뒤쳐져 있는 일 번 대성드림과 칠 번 퍼스트파크, 구 번 올로나시까지 선두는 여전히 십이 번 플라잉 단우와 사 번 히트데이 두 마리가 맞붙으면서 직선주로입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단우와 모준호 기수 아직까지 일 마신 차 유지합니다만 십 번 은빛대로와 진겸 기수가 매섭게 추격합니다. 십이 번 플라잉 단우를 위협하는 바깥쪽 십 번 은빛대로와 진겸 기수, 그러나 좁혀지지 않는 격차 일 마신을 유지하고 있는 십이 번 플라잉 단우입니다. 안쪽에는 팔 번 벌마 브라운과 삼 번 오픈 스카이가 뒤쪽, 바깥쪽에는 육 번 골든 포인트와 김혜성 기수, 십일 번 성실스타와 바깥쪽 오 번 투투 플라잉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팔 번 벌마 브라운이 안쪽 선두, 그러나 오 번 투투 플라잉이 바깥쪽 위협해 나옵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의 역전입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과 팔 번 벌마 브라운. 이번 경주 먼저 앞서 있던 팔 번 벌마 브라운을 바깥쪽에서 나르듯이 넘어서는 듯 보였던 오 번 투투 플라잉. 오 번 투투 플라잉이 결국 바깥쪽에서 나르는 듯한 걸음으로 팔 번 벌마 브라운을 근소하게 넘어섰습니다. 오 번 투투 플라잉, 팔 번 벌마 브라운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역시 접전이었습니다만 육 번 골든 포인트와 김혜선 기수 삼 위 자리 지켜내면서 육 번 골든 포인트가 삼 위로 십이.
이런 거 하나 맞춰서 자랑 삼아 소리 한번 질러 보시길 바랍니다.